만나보겠습니다. 울산으로 출발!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저는 죄가 없어요. 죄가 있다면 예쁜 게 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공짜인 게 죄지. 저는 죄가 없어요. 여러분 살려주세요. 네, 여러분들 저는 지금 현재 <laughs> 신라 문무대왕의 왕비님 묻혀있다는 대왕암으로 가는 출렁다리에 나와 있습니다. 울산에 오면 무조건 이곳에 와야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여러분들 다 같이 바로 가보시죠.
대왕암 공원 출렁다리는 303m 규모로 중간 지지대가 없이 한 번에 연결된 것이 특징인데 바다 위로 이어진 만큼 대왕암 주변의 해안 비경이 그야말로 짜릿짜릿함을 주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출렁다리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정말 처녀인 제 마음도 흔들흔들하네요. 이 흔들거리는 제 마음 붙잡아줄 누군가가 있다면 제발 나타나줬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없다고 하네요. 열심히 걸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을 흔히 조선업의 도시로 알고 있지만 조선업 불황이 온다 해도 활기찬 울산시의 모습에는 변함이 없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아기자기하고 잘 정돈된 주변의 볼거리 덕분인데요.
여러분들, 저 지금 날고 있어요.
일산 바닷가를 건너라면 한눈에 보이는 이 절경의 출렁다리는 타 지역에서 오는 관광객의 발걸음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일방통행길을 끝까지 가는데 5분 정도 걸린다고 했지만 체감으로는 훨씬 더 길게 느껴졌어요.
오, 제가 이만큼을 왔다니. 나 자신 칭찬해, 칭찬해.
출렁다리라고 해서 속으로 겁을 살짝 먹었는데 이름과 달리 상당히 안정적이었습니다.
드디어 대왕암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unbelievable. 이제 다시 가겠습니다.
출렁다리를 지나 대왕암 가는 길목인데요. 울산을 찾는 사람이라면 필수로 들리는 곳. 나무의 나이테처럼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바위와 그 위에 어렵게 뿌리 내린 소나무, 그리고 부서지는 파도가 신비함을 자아냈습니다.
이야, 우와, 물 엄청 맑아. 여기가 바로 대왕암입니다. 왕비님 소녀 모나리자 드리옵나이다.
신라 문무대왕비가 남편을 따라 호국용이 되고자 바다에 잠긴 곳이 대왕암입니다. 나라와 남편을 사랑해 유해를 바다에 뿌리게 된 왕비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역사를 사랑하는 저이지만 출렁다리에서 다리에 힘을 너무 줬나 봐요. 그 당이 떨어지기 시작한 거 있죠.
저 빵도 아니야. 내가 찾은 진정한 빵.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울어. 내가 이번 여행에서 찾는 진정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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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저 인간 비타민 우연정, 사실 울산 온 목적은 빵지순례였음을 고백합니다. 끝까지 저의 빵심을 숨겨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출렁다리를 가도 대왕암에 가도 빵 생각이 떠나질 않는데 어쩌란 말이냐고요. 세계 각국의 대표 빵들과 개성 있는 퓨전빵들을 모조리 맛볼 수 있는 흔치 않은 곳이 바닷가에 떡하니 있으니 빵순이 마음이 어떠할까요?
아, 제가 여기 오늘 벌써 세 번째 방문인데요. 이게 안에 이게 무화과가 들어가 있는데 저희 어머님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오늘도 이제 여기 바다 앞에서 어머님이랑 같이 포장해서 먹으려고 고르게 됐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요즘 MZ 또 젊은 친구들은 어떤 빵을 좀 즐겨 먹나요?
단 거나 쫄깃한 거 먹어요.
오, 그럼 평상시에도 이렇게 조금 여기 빵집에 자주 와요?
네. 네.
그러면은 이 빵집만의 매력이 있다면?
단 게 많고 종류가 다양해요.
그리고 맛있고,
맛있어요. 맛있는 냄새가 많이 나요.
맞아, 향도 중요하거든요.
네.
그럼 우리 MZ 젊은 친구들이 좀 빵을 고를 때 좀 선별하는 기준이 있다면?
맛있어 보이면 일단 사.
<laughs> 외관이 중요하다.
네, 알아야 돼요.
알아야 된다. 그리고 고소해야 돼요.
고소해야.
혹시 입맛이 어르신은 아니세요?
아니에요.
고소해야 한다고요?
아니에요.
<laughs> 빵이
최고예요.
인간의 모든 감각을 쫙쫙 끌어당기는 이곳. 빵에 이끌린 손님들로 실내가 북적이는가 싶었는데 아니 이게 무슨 반전인가요? 시야가 탁 트이고 속에 뻥 뚫리는 공간이 무려 2층, 3층, 4층. 빵지순례의 길이 이거 너무 평탄해지는 거 아닌가요? 날은 덥고 땀은 나는데 걸어서 어디 갈 것 없이 시원한 에어컨 아래에서 바다를 배경으로 SNS 업로드할 사진도 찰칵찰칵 찍으면서 수시로 구워 나오는 빵을 먹어준다면 그것이 우아한 우연정식 빵지순례 되겠습니다. 4층은 에어컨이 있는 실내와 하늘이 열려있는 실외로 구분되어 있는 뛰어놀기 좋아하는 아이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아이들과 보호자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제격이네요.
여긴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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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른 부터 정말, 이야, 빵에 무화과도 있고 양파도 있고 치즈도 있고 아몬드도 있고 정말 많네요.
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근데 이 의상이 굉장히 탐내네요.
예.
저도 원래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옷 갈아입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한번 갈아입어보세요.
어? 저도 갈아입어도 돼요?
예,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예.
그럼 지금 바로 탈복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바로 변신! 오, 저도 지금 제빵사가 되었네요. 어떻게 좀 폼 좀 나나요?
예. 예, 자세가 나옵니다.
좀 있어 보이나요?
예. 예, 아주 잘 어울려요.
아, 좋아요. 제가요, 아, 손 씻고.
손을 깨끗이 씻었죠? 손을 일단 한번, 예, 예, 씻고 한번 오십시오. 예, 저기, 예, 이쪽.
손 씻으러. 어머나, 저는 씻고 왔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은 이제 손을 깨끗이 씻었으면은, 우리 음식은 손을 해야 정성이 많이 있습니다. 예, 골고루 이걸 이제 피하시면 돼요.
그렇죠. 아, 이렇게.
예, 골고루 펴셔가지고 한번 펴보세요.
네.
좀 약간 더.
저는 노래도 잘하는데 빵도 잘 만들더라고요. 도대체 못하는 게 뭔지 찾을 수가 없네요.
아니, 근데 명란이랑 바게트를 조합하실 생각은 어떻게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기존에 고정관념을 깨고 너무 바게트 하면은 너무 딱딱하잖아요. 물론 외국에서는 바게트를 엄청 많이 드셔요. 응용을 해가지고. 뭐 자기가 뭐 김치를 해서 먹을 수도 있고 샌드위치를 해서 먹을 수도 있고 그냥 담백하게 드실 수도 있고. 예, 우리도 이제 이리 맨날 그런 기존에 있던 바게트 관념을 깨서 이 명란을 좀 이용을 해가지고 그냥 이제 밥하고 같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 빵하고 같이 곁들여서 이제 먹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린 겁니다.
네.
4층 건물 전체가 빵집인 이곳은 일산지 해수욕장에 위치했기 때문에 유동인구도 많고 또한 근처에 거주하는 고정 고객도 증가하는 추세라 변함없는 빵 메뉴를 기본으로 하면서도 끊임없는 신메뉴를 출시해야 두 고객층 모두에게 만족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제빵사 옷까지 차려입고 이 금손을 보태지 않았습니까? 눈으로는 텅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하지만 제 코에는 지금 생생한 빵 내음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내 손길이 닿은 아가들아, 어서 빨리 나오려무나.
빵빠라빵빵빵 빵빠라빵 빵빠라빵빵빵 빵빠라빵. 아니, 잠깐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맞나요?
그건 아니지 말입니다.
아, <laughs> 이건 아니지 말입니다. 아, 제가 잘못 집었네요. 지금, 이야, 완전 빵수성찬이 펼쳐졌는데, 앞에 근데 음료수는 왜 이렇게 좀 전시를 해놓은 거죠?
이 빵하고 좀 어울릴 수 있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냥 원하시는 걸 한번 그 자리에다 배치를 한번 해보십시오.
아, 제가 뭐 빵과 어울릴 수 있을 만한 음료를.
예.
제가 봤을 때 말입니다. 일단은, 장호?
예.
장호. 여기 맞나요?
그게 좀 맞을 것 같네요.
여기가 일단 이 자리고, 짠!
이쁘네요.
아, 역시. 제가 나름 학교 다닐 때 빵 좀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좀 알아요.
예.
근데 지금 빵이 너무 많은데 좀 어떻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예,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몽블랑 빵을 드셔보셨나 모르겠네요. 그 페스트리인데, 페스트리를 갖다 동그랗게 구워가지고, 우리가 이제 안에 잘라가지고, 안에 생크림을 넣어가지고, 이제 이 비주얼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꿀빵.
꿀. 예. 지금 시중에 거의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꿀빵이라고 하셨는데 꿀이 잘 안 보이는데.
예. 예. 예, 그 안에가 이제 들어있죠. 안에다 숨겨놨어요. 예, 딱 드실 때 보면 맛을 딱 느낍니다.
겉바속촉.
예, 그렇죠.
그리고 얘는
이제 이게 파이 만주라는 제품이거든요. 파이 만주.
쭉.
예. 그리고 얘는 이제 몽돌빵이라고 안에 뭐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겉에만 이제 비스킷을 빵에다 채워가지고 만든 제품이고요. 이제 이거는 alligator 파이라고 이게 예, 좀 그냥 생긴 게 좀 그렇죠.
Alligator. 되게 있어 보이는 이름인데, Alligator Pie.
예, 그 영화에서 나오잖아요.
네.
Alligator. 그리고 옆에 있는 제품은 이제 그 크라상, 우리 아시죠? 크라상에다 이제 아몬드 크림을 잘라가지고 안에다 넣고 겉에다 짜가지고 이제 아몬드를 뿌려서 만든 제품이고요. 이거 알다시피 이건 이제 호두과자.
호두 과자.
예, 천안에 가면 호두과자가 유명하죠.
네.
여기 또 일산에 오면 일산 호두과자가 유명합니다. 예.
일산 라떼? 일산지 라떼. 일산지 라떼. 한번 맛봐도 될까요? 어우,
동네 이름을 딴 일산지 라떼는 어떤 맛인가요?
위에 크림이 싹 들어오는데 그 다음에 콜드브루가 싹 들어와요. 그 목 넘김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없어요. 어? 야,
그걸 드시면서 한번 맞춰보세요.
이것은 보아하니 초콜릿인 것 같사옵나이다. 어? 제가 예상하지 못한 비주얼인데? 크림? 푸딩인가요?
한번 드셔보세요.
넌 누구냐?
맞춰보세요.
초콜릿은 확실히 알겠어요. 99% 초콜릿. 3, 2, 파인애플.
망고.
아.
아유.
어머. 응. 아, 네. 올리브. 올리브가 들어가 있네. 그래서 지중해가 되었구나.
그렇죠. 블랙. 그것도 블랙입니다.
아, 블랙 올리브.
와, 여기서 왜 피자 맛이 나죠?
또 안에 놀치즈가 들어가거든요. 놀치즈. 놀치즈와 이제 토마토가 들어가서 향을 같이 살려줄 겁니다.
얘들아, 이제 너희 잠깐 나가 있어. 너희 사진 많이 먹었다. 이번에는 얘네 차례야. 자, 넘어있어! 오!
천연 과일 샤베트 사총사는 열대 과일의 천국인 태국에서 날아왔습니다. 샤베트로는 흔하게 볼 수 없는 용과와 패션 후르츠는 제대로 별미입니다.
자, 누가 봐도 파인애플. 자, 파인애플 모자 벗어!
손질하기 어려운 열대 과일을 과육만 갈아서 얼렸기 때문에 먹기 쉽고 천연 과일을 아이스크림처럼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이지요. 맛이 궁금하시죠?
나도 먹어야지. 역시 저는 왕족이에요. 제 입맛에 딱 맞잖아요.
아, 그래요.
맛있는 빵과 아이스크림이 가득한 울산으로 오세요!
오세요.
앞으로 좀 더 연구하고 노력해서 일산해수욕장에서는 빵지순례를 만들고 앞으로 좀 더 나아가 울산에서 최고의 어떤 명품 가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말씀은 수줍게 하시지만 빵지순례하는 울산의 명품 빵집을 만드시겠다니 사장님은 계획이 다 있으시군요.
아름다운 바다를 품은 경치 100점 ocean view의 이곳. 빵 종류가 대략 300개 정도 된다는 사실을 듣고 너무 놀랐는데요. 다양한 빵부터 맛있는 디저트들까지 제빵사들이 직접 빵을 만들기 때문에 그 풍미와 노력이 더해져 더욱 먹음직스럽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빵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불타는 셀럽입니다.